자, 봅시다. 물었어요. COC 총채 있나 좀 봐줘봐봐. 총채. 일단은 대가리부터. 대가리. 자, 대가리에 느낌부터 봐야 돼. 느낌. 신초가 땡기느냐, 신초가 이게 뭐냐, 꽃이 들어오느냐, 신초가 살짝 검게 변하느냐, 이런 거. 이건 아니고 이 대가리를 봐야 돼요. 있다, 있다, 있다. 있지. 당연히 없진 않아요. 자, 있는데 얼마나 많냐 적냐 이 차이지. 대가리가 있게 생겼다. 자, 첫째 대가리, 그 다음 꽃. 대가리에 있는 총채는 제가 볼 때는 양분, 잎줄기 양분을 더 많이 빼먹는 것 같고, 자, 요런 거 있잖아요. 스크래치. 요 스크래치가 있으면 총채가 제법 있다는 뜻이에요. 자, 총채가. 자, 그러고 꽃에 있는 건 꽃에 양분을 더 많이 땡기는 것 같고, 꽃에 양분 땡기면 갔다 가면 이 열매 끌고요, 끌고. 그리고 마지막 열매 밑에 야들 문제지. 열매 밑에 야들이 너지 얘지. 움직이나 죽었나? 이 열매 밑에 이제 개체수가 얼마나 많으냐, 그리고 좀 큰 애들이 많으냐, 요게 지금 문제예요. 자, 열매 밑에 많은 큰 게 많으면 저게 이 골을 많이 끌고요. 자, 좀 나눠서 봐요. 신초 대가리, 꽃, 열매 밑, 요거를 좀 나눠서 보고. 자, 충은요, 충의 방법이 뭐예요? 충은 잘 맞춰야 됩니다. 잘 맞춰야 잘 죽어요. 에프킬라니 뭐 이런 거 같은 거예요. 마야 죽어요, 마야. 자, 그리고 아무쪼록 있어, 있긴 있어. 있는데 그렇게 많진 않다. 주기적으로 계속 쳐야 된다. 이게 포인트고. 이게 아까는 전화기가 좀 흐렸구나. 자, 아무쪼록 그게 중요하고. 이 전화기를 이렇게 보면 잘 보여요. 왜? 이거를 키우면 되니까. 자, 이해가 되죠? 사진 좀 찍어 놓고. 주위 사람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해요. 제목도 안 적는 일기식 유튜브가 어떻게 조회수가 700이 넘냐고. <laughs> 제목을 안 적는데 어떻게 해요? 그리고 구독자 700이고 조회수도 1000이 넘냐고. <laughs> 제가 생각해도 어마어마하죠. 이건 정말 대단한 거야. 충분히 와, 박수 칠 만한 거예요.
저의 방향성은 제 솔직히 38이에요. 38인데 이 업 자체가 팡 터지는 시기가 50대 내지 60대 초중 요때 팡 터지는 거예요. 그리고 50대에서 많이 터지는 거지. 그래 솔직히 저는 그렇게 뭐 애꿎게 생각 안 해요. 그냥 단지 내가 성주 군민이고 내가 이 땅에 태어났고 내가 부모고 그리고 어머니도 계시고 저는 성산배씨 31대 손이에요. 내 고장 성산배씨 이 모든 걸 난 생각해서 그냥 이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, 성주 참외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정말 좀 더 잘 되길 바란다. 이 마음이 더 커요. 그래 굳이 뭐 애꿎게 생각 안 합니다. 정말 스스로한테 물어봐요. 아이고 우리 시호가 도움 된다? 그럼 도와줘요. 그게 다예요. 그게 다야. 자, 어디 가서 이 시간에 이런 작황을 서슴없이 보겠습니까? 막 모르는 하우스 들어가 봐요. 그 사람이 얼마나 싫어하는데요. 정말 싫어해. 싫지 당연히. 나도 싫겠다. 근데 저는 좀 그런 개념이 아니잖아. <laughs> 저에 대해서는 다들 좀 이쁘게 봐줘요. 좀 와가 좀 받아. 이런 분들이 많아. 왜? 서로 더 나음을 쓸 수 있는 거니까. 이 에너지가 정말 좋은 에너지예요. 제발 스스로 좀 좋게 봐주길 바래. 의미 없는 감정싸움 하지 마십시다. 댓글 엄한 댓글 달지 마세요. 저 댓글 잘 안 봐요. 그리고 솔직히 답변도 잘 안 해요. 왜? 10년을 카페 관리를 했어. 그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감정을 교류했겠어요. 자, 잘 되라고 보여주는 거니까 보고 어떤 느낌을 받고 와 좋다 이런 느낌 들면 많이 도와주세요. 이상입니다. 총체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